현재 한국이라는 이름표가 붙기만 하면 그 종류를 가리지 않고 세계에서 최고의 주가를 올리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한국산 컨텐츠들은 항상 세간의 주목을 받으며 흥행에 성공하기 때문에 한국 작품은 흥행 보증 수표라는 인식이 퍼져 있는 상황입니다. 공개 예정에 있는 수많은 한국산 컨텐츠들을 향한 외국인들의 기대감이 증폭되고 있는 지금 많은 OTT 서비스들이 한국산 컨텐츠를 유치하기 위해 큰 노력을 쏟고 있습니다. 작품에 대한 평가는 각 나라마다 다 다르지만 대체로 호평받는 작품이 많고 공개되자마자 바로 인기 순위에 이름을 올리는 것 또한 한국 드라마의 특징이기도 한데요. 지금 아직 공개되지도 않은 한국 드라마부터 한국인 배우가 주인공을 맡은 일본 드라마까지 한국과 관련된 모든 드라마들이 외국인들의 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OTT 서비스인 넷플릭스에서 3월 15일 공개를 앞둔 한국 드라마가 벌써부터 외국인들 사이에서 엄청난 기대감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드라마의 이름은 닭강정으로 이름부터 벌써 심상치 않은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이 드라마가 기대를 모으는 이유는 한국산 드라마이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지만 드라마 자체만 두고 봤을 때 드라마의 내용이 전형적인 내용에 다른 드라마와는 다르게 상당히 인상적이고 신박한 줄거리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의문의 사고로 닭강정이 돼버린 딸을 구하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아버지와 그녀를 짝사랑하는 남자의 이야기를 다루는 다소 황당한 내용의 줄거리가 인상적인 드라마인데요. 도무지 예측 불가능한 것만 같은 줄거리와는 상반되게 예고편이 처음으로 세상에 공개되자 외국인들의 반응은 가히 폭발적이었습니다. 게다가 외국인들에게 한국산 코미디가 무엇인지 제대로 각인시켜준 작품인 극한 직업의 감독인 이병헌 감독이 메가폰을 잡았다는 소식에 적지 않은 기대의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는데요. 닭강정의 공개를 앞두고 외국인 네티즌들은 장담하건대 아마 이 드라마는 오징어 게임과 동등하거나 그것을 뛰어넘는 대작이 될 것이다. 감독이 극한 직업의 감독이라면 보나마나 이번 드라마도 똑같이 폭발적으로 웃길 것이라고 단언한다. 살면서 이렇게 신박하고 황당하지만 보고 싶은 느낌이 드는 드라마는 처음이다. 플롯의 창의성은 근래 본 작품들 중에 단연 원탑으로 창의적이고 신박하다. 결정적으로 감독이 극한 직업 감독이라 기대할 수밖에 없는 작품이 될 듯 싶다. 최고의 한국 영화나 드라마를 따져봤을 때 닭강정처럼 가끔 엉뚱한 내용을 그리기도 한다. 저런 내용을 감히 드라마로 만들 생각을 하다니 한국 사람들은 좋은 쪽으로 미친 게 분명하다. 오래 살면서 봤던 줄거리 중 가장 끌리는 느낌을 받았다. 평범하지 않고 완전 미친 듯이 웃기는 작품이 될 것 같다. 배우들도 그 역할에 딱 알맞은 느낌을 내고 있으며 연기력도 인정받는 터라 기대된다. 한국인들은 치킨에 미친 사람들이다.
저 류승룡이라는 배우는 극한 직업, 무빙부터 해서 이번 작품인 닭강정까지 모두 치킨에 연관된 배역을 맡고 있어 치킨 전문 배우가 되어버린 것 같아 너무 재미있다. 이런 종류의 드라마는 항상 중간이 없다. 미친 듯이 재밌는 명작이거나 더럽게 재미가 없는 졸작이거나 둘 중 하나지만 한국 작품이기 때문에 전자에 조금 더 힘이 실리지 않을까 싶다. 나오자마자 바로 볼 것이다. 내가 좋아하는 배우들이 한 드라마에 다 나오는 것도 맘에 들고 무엇보다 도무지 감이 안 잡히는 줄거리가 궁금증을 더 증폭시키고 있다며 한국산 작품에 대한 기대감을 여실히 드러냈습니다. 현재 일본에서도 이와 같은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는 드라마가 있습니다. 현재 절찰리에 방영 중에 있는 드라마인 I Love You는 일본 여자와 한국 남자의 가슴 뛰는 사랑을 다룬 내용의 로맨스 드라마인데요. 일본 민영방송인 TBS의 골든 프라임 시간대 연속 드라마에서 주인공의 상대 역으로 한국인 배우를 기용하는 것은 사상 처음입니다. 비록 한국인 감독이 연출하는 작품이 아닌 일본 드라마지만 이 드라마가 가진 파급력을 생각하면 거진 한국 드라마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그동안 일본 드라마 속 한국이 등장하는 경우는 옆나라임에도 불구하고 매우 적어 오히려 중국보다 언급이 잘 되지 않는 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작품은 오히려 그 벽을 부수고 한국어는 물론이고 한국 요리, 한국 호칭 문화, 한국 술자리 문화 등 다양한 한국 문화가 등장하며 현지에서는 한국 문화 주입기라고 불릴 정도로 자주 나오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 작품 관련 굿즈 중에도 한국어가 들어간 게 꽤 많은 편으로 얼핏 보면 한국 드라마 느낌이 강하게 풍기는데요. 드라마가 호평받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한국인인 남자 주인공의 마음의 소리가 일본어가 아닌 한국어로 나온다는 신박한 컨셉을 가진 드라마라는 것입니다. 방송이 송출되는 동안 남자 주인공의 마음의 소리 장면에서 한국어 자막이 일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시청자들은 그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 전혀 파악할 수 없다는 것이 바로 주요 셀링 포인트로 작용하며 큰 인기를 끌게 된 것인데요. 즉 한국어를 모르는 일본 시청자가 본방사수를 한다면 여자 주인공과 동일한 경험을 하는 셈이기 때문에 작중에 나오는 한국어를 파악하고 싶다면 재방송을 보거나 한국어 할 줄 아는 사람과 함께 보면서 통역을 부탁하는 식으로 들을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일본 시청자들의 후기에 따르면 한국어가 가능한 지인들이나 아예 한국인 친구를 불러다 본방 때 동시 통역을 부탁하는 식으로 즐기는 시청자들도 있을 정도로 엄청난 파급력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여주인공 역의 니카이도 후미 역시 가방에 항상 한국어 공부 노트를 넣고 다닐 정도로 한국어를 배우는데 적극적으로 임하는 중이라고 합니다. 드라마의 여파로 인해 드라마가 방영되고 난 후 SNS상에 해시태그 아이러브유가 줄줄이 도배될 정도로 그 인기가 하늘을 찌르고 있는데요. 이 드라마가 끼치는 영향으로 인해 결과적으로 일본인들의 한국어에 대한 관심도가 증폭하는 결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I love you를 본 일본인 네티즌들은 상대가 외국어를 써서 마음을 읽을 수 없고 신경이 쓰인다라는 설정을 만든 사람은 진짜 천재 같다.
정말 오랜만에 재밌는 드라마가 나온 것 같아 행복하다. 상대가 외국인이라 마음을 읽을 수 없다는 부분이 상당히 흥미롭고 신박한 것 같다. 나는 한국 드라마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매주 화요일 이 드라마가 방영되는 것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 이 드라마를 계기로 남자 주인공인 최종엽도 일본의 인기가 퍼질 것이다. 좋은 의미로 드라마를 보는 내내 너무 달달한 느낌이 들어서 보기만 해도 마치 당뇨가 올 것 같은 느낌을 받았다. 진짜 한국인이 쓴 것 같은 각본 느낌이 난다. 한국 음식도 많이 소개되어 있어서 뭔가 내가 더 기쁜 느낌이다. 뭔가 대박 드라마의 냄새가 솔솔 나고 있다. 내가 이 드라마 때문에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다. 자막이 없어도 남자 주인공이 마음의 소리로 무슨 얘기를 하는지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로 꼭 한국어를 마스터하겠다는 목표가 생겼다. 일주일 동안 얌전히 기다릴 테니까 부디 꽉 채운 60분 방송으로 내주길 부탁하고 싶다. 내가 모르는 한국 문화가 쉴 새 없이 나와서 재미도 챙기고 한국에 대해 더 알 수 있어서 내 인생 드라마로 꼽고 있다. 이 드라마 전부터 최종엽을 좋아해온 나를 칭찬해주고 싶다. 이 드라마를 계기로 최종엽도 일본의 인기가 퍼질 것이고 일본 내에서 한국에 대한 이미지도 더 좋아질 것 같다며 엄청난 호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많은 외국인들이 공개 예정인 수많은 한국산 컨텐츠가 하루 빨리 공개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양질의 한국산 컨텐츠가 많이 생산되어 한국 문화의 미래를 밝혀주기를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